자, 23 1학기 중간고사 부평고 거 11번까지는 손풀이 참고하고 그렇게 어렵지 않아. 자, 12번부터 볼게. 12번은 A점의 좌표가 주어졌고 A점의 좌표가 여기가 2a, b라고 주어졌어. 그리고 나서 이제 구하는 걸 좀 살펴보면 일단 꼭지점 주어졌고 그 다음에 원점 지나는 직선 만나는 점 AB라 그랬고 만나는 점이 2a, b에서 만난다 그랬고 A에서 만난다 그랬고 2a 플러스 b가 5야. 구하는 걸 보니까 이거야. 뭐 안 느껴져? 이거 합꼴이지. 세 덩어리짜리잖아. 그지? 2a 플러스 b의 3승. 이게 떠올랐으면 그냥 바로 끝난 문제야. 이거고 b의 3승 플러스 3 2ab의 그 다음에 여기 2a 플러스 b. 그러면 이제 요 덩어리는 문제 주어진 거고 구하는 건 이거고 그럼 요 덩어리만 구할 줄 알면 되네. 그지? AB. 그지? 요거만 구할 줄 알면 되네. 그러니까 넓이가 주어졌잖아. 지금 내가 그려놨어. OAB의 넓이는 밑변이 B. 여기가 밑변. 얘가 높이가 되는 거야, 이게. 이게 높이가 되는 거라서 따라서 얘가 높이, 얘가 밑변. 여기가 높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B고 높이가 2A니까 AB가 넓이가 되겠지? 얘가 2분의 3이야. 그럼 2AB가 3이 돼서 여기다 2AB 대신 3 대입하면 밑에 구하는 준식은 80 이렇게 나올 거야. 자, 됐지? 자, 13번 문제는 역시나 복소수 나왔지? 복소수에서 단골 메뉴는 내신에선 규칙성 따지는 거. 무조건 맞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됐지? 자, 규칙성 따지는 거고 이거 유리화 했는데 자, 유리화 안 하는 게 편해. 그러니까 다시 나는 루트 2로 나눴어, 이렇게. 이렇게 나누면 복소 z가 처음에 이렇게 주어진 거고 그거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i가 나와. 그리고 자, 몇 가지를 더 해보면 x 4승 하면 마이너스 1 나오고 x 8승 하면 1이야. 자, 8승 했을 때 1이니까 얘는 규칙이 8개씩 반복된다는 거 알 수 있어. 그리고 일반적으로 보면 8개씩 합이 빵 나오거든. 한번 해볼게. 자, z. 자, 문제 주어진 거. z제곱, z3승은 이렇게 곱하면 돼. 그럼 얘 나오지. z4승은 아까 구했지, 마이너스 1. z5승은 여기다 z 곱하면 돼. 그러니까 얘지. z6승은 여기다 z제곱 곱하면 돼. 그러니까 얘네 둘이 곱하면 얘 나오잖아. 그지? 그럼 이제 i 나오고 z7승은 여기다가 또 z 곱하면 되지. 그럼 얘가 나오고 참고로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Z8승, Z8승은 1 나와. 자, 그러면 잘 보시면 얘랑 얘랑 Z5승 부호 반대지. 규칙을 찾아야 돼. 이해됐지? 그러니까 어떻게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냐면 지금 Z5승이 마이너스 Z가 돼. 그 다음에 Z6승이 마이너스 Z제곱 이런 식이 되는 거야. 그지? Z7승이 마이너스 Z3승, Z8승이 마이너스 Z4승. 그래서 8개 합이 0이야. 그 8개씩 반복되는 거니까 100개지 총. 100개 중에서 자, 나머지가 3, 4니까 4개, 앞에 4개, 이거 4개 계산하면 돼. 그래서 이 4개 계산한 결과는 이거야. 됐지? 그래서 A 더하기 B는 루트 2 빼기 1. 비교적 간단한 규칙이고. 자, 14번은 자연수 AB에 대해서 이렇게 주어졌지. 이런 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부정방정식이라 불러. 부정방정식. 만약에 자연수 조건이 없으면 저거의 해는 식은 하나뿐이 없기 때문에 저 방정에 만족하는 해는 무수히 많게 되지. 그래서 수조건, 이렇게 자연수나 정수 조건이 주어져서 문제를 푸는 게 부정방정식이다. 이렇게 정리해두면 되고 우리 뒤에서 배울 거야. 자, 그때 요거 A, B에 대한 뭐 2차식, 3차, 여기 3차, 2차 뭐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이제 이거는 곱꼴로 바꿔주는 게 편해. 곱꼴. 곱꼴로 바꿔줘서 계산해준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A제곱으로 묶고 2A로 묶고 나머지 써주면 여기 있는 B 플러스 2가 뭐가 되는 거냐면 공통인수가 돼서 묶어주면 얘가 되는 거고 완전제곱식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얘가 170으로 했으니까 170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결국은 B 플러스 2가 7 되는 거고 A 플러스 2가 5가 되는 거지. 그래서 A는 4, B는 5. 답은 9야. 자, 그 다음 15번 문제는 이등변 삼각형이고 AB의 길이가 5루트 2, BC가 10 주어졌으니까 루트 2배지. 루트 2배니까 1대1대 루트 2 직각삼각형이야. 직각이라는 거 알아내야 돼. 그래서 이제 길이 표시 5루트 2, 5루트 2가 이게 10 이렇게 표시돼 있고, 그래서 일단 지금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뭐 둘레 그때 1대 이거 1대 그때 둘레의 길이 구하라 뭐 이런 건데, 내가 일단 미지수 여기 K라 놨어. 그럼 여기 K, K, 여기 루트 2K. 그러면 이 길이는 5루트 2에서 K 빼주면 되지, 그지? 5루트 2 빼기 K. 마찬가지로 여기도 1대 루트 2잖아. 그러면 이제 이 길이를 구하려면 루트 2로 나누면 되지. 루트 2로 나누면 이 길이가 되지. 따라서 이게 세로가 되는 거고 이 가로가 되는 거니까, 자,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K 대 2차식. 자, 최대 최소 문제는 등장하는 게, 자, 고1 과정에서는 2차 함수. 가장 대표적으로 2차 함수가 무조건 등장해. 이거 말고도 몇 가지 있어. 뒤에서 이제 우리가 수업할 때도 할 거고.
그럼 당연히 2차 함수니까 축구였지. 나는 보통 유리화 안 해. 그래서 이렇게 쓴 거야. 이해됐지? 자, 그래서 루트 2분의 5일 때 최대값 같지. 뭐 구하는 거야? 최대값 구하는 거구나. 그럼 루트 2분의 5를 대입하면 이게 최대값 2분의 25가 나오고, 그러면 그때 둘레의 길이니까 둘레의 길이는 가로가 루트 2k, 세로가 5 빼기 루트 2분의 k. 그거 두 배 해주면 되지. 그지? 그럼 10 더하기 루트 2k니까 k를 집어넣으면 15. 따라서 q는 15. 따라서 2p 더하기 q는 40. 이렇게 정리하면 돼. 16번 2차 방정식 이곳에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했어. 그때 두 조건을 만족하는 PQ에 대해서 PQ의 합을 구했어. 구하래. 이 자연수 조건 문제가 너무 많은데? 여기 아까 14번도 그렇지. 한 개만 해도 되는데 말이야. 봐. 알파 베타가 100 이하의 자연수야. 그리고 특수한 조건이 주어졌어. 알파는 약수가 3개야. 여러분 약수가 3개 갖는 거 있잖아. 소수의 제곱수가 약수가 3개를 가져. 소수의 제곱수. 이거는 수학적 사실이야. 팩트야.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알파가 될 수 있는 건 2의 제곱, 3의 제곱, 5의 제곱, 7의 제곱 등등등. 됐지? 그 다음 11의 제곱 이건 되지 않잖아. 100 이하니까. 그 다음에 약수가 5개 갖는데 약수가 5개 가지려면 이 5개도 특수한 경우거든. 여러분 소인수분해서 약수의 개수 어떻게 구하는지 알지? 모르면 다시 공부해. 수업 시간에 한번 내가 언급을 할게. 근데 5개가 가지려면 그 소인수분해 했을 때 있잖아. 이렇게 이게 소인수지. 2, 3, 5, 7 이런 게 그거의 4승 이렇게 되는 수밖에 없어. 이렇게 돼야지만 약수의 개수가 5개 가질 수밖에 없다고. 가령 예를 들어서 소인수를 이렇게 2개 갖잖아. 그럼 여기 어떤 지수를 오든 간에 이 5개가 만들어지지가 않지. 왜냐면 홀짝이 반복될 거니까. 절대 안 돼, 오는. 됐지? 그래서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인데 뭐 이건 되지도 않지. 100 이하니까. 둘 중에 하나야. 이거 아니면 이거. 자, 그런데 여기서 PQ도 뭐야? 100 이하잖아. 그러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P고 곱이 Q인데 Q도 100 이하라고. Q도 100 이하. 그러면 81도 안 돼. 그지? 81에 가장 작은 곱해봤자 100이 훨씬 넘지. 그러니까 결정된 거야, 이미. 베타는 얼마라는 거야? 2의 4승이라는 거지. 16. 베타는 2의 4승이 결정된 거고, 알파는 4나 9나 25, 49인데 알파 베타 곱해서 100 넘으면 안 되니까 다 안 되지. 얘도 안 되지. 그러니까 얘가 답이야, 그냥. 너무 문제가 허술해. 따라서 알파 더하기 베타 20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 64. 답은 84. 그 다음에 17번 문제는 이차함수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함수는 이제 나중에 수투나 이런 걸 배우면, 수완이나 수투 배우면 여러분 과목에서는 대수미적분이지. 이게 경우에 따라서 이제 주어진 함수거든. 경우. Case by function이라고 그래. 경우에 따라서, 그러니까 구간에 따라 정의된 거. 그러니까 구간에 따라서. 정확한 말은 구간에 따라 정의된 함수.
구간에 따라 정의된 함수. 이런 구간에 따라 정의된 함수를 갖다 논하기 위해서 이제 저기 미적분이랑 뭐 이런 거 배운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그 다음에 fx고 그 바깥쪽은 gx래. 그럼 마이너스 2랑 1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한번 알아봐야지. 그럼 먼저 뭐부터 해봐야 돼? 교점을 구해봐야지. 교점을 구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저희 마이너스 2와 1이 교점이야. 근데 그래프를 이쁘게 그려놨어. 얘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그래서 아래로 볼록 대칭축이 이렇게 마이너스 1이고 위로 볼록은 대칭축이 0이야. 그래서 교점이 마이너스 2랑 1에서 이렇게 만나게 돼. 됐지? 자, 그랬을 때 문제가 뭐냐면 마이너스 2와 1 사이에서는 fx니까 이 압을 내가 지금 형광펜으로 그려놓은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따라가다가 이렇게 따라가다가 이렇게 따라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됐지? 이렇게 따라가는 거고 이어져 있어. 연속이야. 자, 그 다음에 따질 게 뭐냐면 이거지. 기울기가 얼마짜리냐면 여기 보시면 기울기가 2짜리 직선이지. 그지? y는 2x 플러스 t. 기울기가 2짜리 직선하고 이 hx, 지금 이 분홍색이 얘가 hx야. 이 hx랑 몇 점에서 만나냐? 세 점에서 만난다 이 소리지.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뭘 구하는 거냐면 t의 값 구하는 건데, 지금 잘 보시면 얘가 이렇게 접할 때 있지. 여기 몇 개야? 두 개야, 두 개. 두 개. 이런 경우는 두 개. 왜냐하면 얘가 이제 계속 이렇게 내려가는 거니까 그 두 개라는 거 느낌이 들어야 된다. 두 개고 얘를 점점 올리잖아. 이렇게 점점 올리게 되면 이 상황에서 이렇게 올려. 올리면 여기서 접할 때가 세 개지. 이렇게. 이 경우 세 개고 올려. 쭉 올리면 이때가 또 세 개야. 그 다음 두 개, 한 개, 0개. 이렇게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t에 따라서 지금 기울기는 변화가 없으니까 이 점이랑 이거일 때 구하면 답이야. 됐지? 두 군데야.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냐면 접할 때. 그래서 접할 때는 둘이 갖다 놓으면 뭐야? 중근 가져야 중근. 완전 제곱식. 그지? 완전 제곱식 가져야 되니까 지금 2창, 1창이 없어지네. 그럼 상성도 0 돼야 돼. 그리고 접점이 0이야. 그러니까 여기 꼭지점 있잖아. 꼭지점에서 쭉 내렸을 때 여기가 접점이 되는 거야. 그지? 나는 이제 구해봤으니까 이제 정확히 그린 거고. 두 번째는 요점. 요점 지날 때. 저 점이 뭐야? 1, 1 집어넣으면 되지. 여기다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4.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고. 그지? 1,4 지날 때야. 그래서 이제 y는 2x 플러스 t에다 1,4 집어넣으면 t값이 2. T는 1하고 2지. 그래서 t값의 합은 3. 이것도 뭐 이차함수를 정확히 분석할 줄 알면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예요. 다음 18번. 이차함수 연속적으로 두 개 놨지? 이차함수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해석하는 거지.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냥 대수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해석. 이 해석 능력. 이걸 묻는다는 거야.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이거 뭐 선대칭성 뭐 이런 등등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 알겠지? 마이너스 1인 2차 함수가 있고 1차 함수 직선이지 뭐. 이렇게 했는데, 자, 두 함수를 뺀 함수를 차이 함수라 부르지. 차이 함수는 또 새로운 함수를 만들 수 있다는 게 포인트야.
여기서 보면 얘가 hx, 얘도 이차함수지, 그지? 새로운 이차함수가 되는 거지. 아마 이거에 대해서 물을 거야. 그때 hx는 0, 이것의 두 근, 두 실근이 뭐래? ab래지. 그러니까 결국은 fx하고 gx의 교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이게 이제 머릿속에 나는 이렇게 쓰지만 여러분 머릿속에 이게 딱, 아, 그렇구나 하고 딱 넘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기역 같은 경우는 그냥 눈으로 푸는 거거든, 사실. 이제 시험장 가서는. 왜냐하면 두 교점이 AB야. 그거의 중점이 최대값이 당연해. 왜냐하면 두 함수를 빼봐. 이 hx하고 gx, 이 교점 AB라고 나 표시해놨지? 빼면 어떻게 돼? 여기가 이제 두 실근이 돼. 그럼 당연히 이게 두 근이니까 이 대칭축, 이거의 중점이 대칭축 아니야. 거기서 당연히 최대값 같잖아. 그러니까 이건 사실은 익숙해지면 보자마자 풀어야지. 맞아요. 됐지? 차이함수 꼭 기억하라고 이렇게. 알겠지? 자, 아주 잘 냈고 기억은 기본이고. 니은이 좀 중요한데 <clears throat> 니은은 A보다 B가 크고 1보다 작대. 이 조건이 주어지면서 hx라는 함수가 이런 관계를 만족하냐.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뒤에 보시면 봐봐. 지금 AB가 1보다 작잖아. AB가 1보다 작기 때문에 A 더하기 1하고 B 더하기 1은 2보다 작아. 2보다. 그런데 A 더하기 B는 A 더하기 1보다 작거든. 왜냐하면 B가 1보다 작다며. 얘가 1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작다고. 그래서 이런 부등식을 못 만들어내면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없어. 그래프상에서는. 그래서 2로 나누면 이렇게 돼. 2분의 A, 얘가 뭐야? 축이잖아, 축. 그 오른쪽에 있다는 거지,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이게 hx거든? Hx의 꼭지점이 여기지. 예. 2분의 A, A 더하기 1, 2분의 B 더하기 1, 1 이렇게 있는 거야, 위치관계가. 그러니까 어디 있어? 위로 볼록이니까 감소 구간에 있지, 이렇게. 그러면 함수값은 줄어드는 거야. 함수값 줄어드니까 지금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커지는 거지. 이렇게 커지는 거야, 이렇게. 아니지? 감소지? 감소 구간이니까 작아지는 거 맞지, 맞지? 얘 맞아. 작아지잖아, 그지? 예를 들어가면 작아지니까. 근데 표시했지, 감소 구간이라고. 됐지? 이런 거고. 그 다음에 디귿. AB 같다는 소리는 접한다는 소리지 뭐. 접하면 누가 위에 있냐 이 소리지, 이거는. 자, 접한 상황이 이런 상황이지. 그럼 gx가 fx보다 항상 위에 있지. 그러니까 여기서 접할 때는 이렇게 되지. 이해됐지? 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뭐라 그랬니? Fx 크다, gx가 크지. Gx. gx 크다 틀려. 됐지? 그러니까 이차함수 해석에 대해서 묻는 문제야.
자, 19번은 P의 21. 이건 이제 익숙할 거야. 연조립제법 쓰는 게 제일 빠르지. 제일 빠른 풀이. 이거 직접 대입해서 풀면 이건 모지란 거고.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 2를 없애면 거듭제곱 편하니까 x- 이렇게 식변형 해주는 거죠. px를. 이렇게 식변형 해준 게 연조립제법이니까 저기 뭐야, 원리는 생략하고 바로 풀게. 조립제법 쓰면 이렇게 나오거든. 1, 2, 마이너스 7, 4에서 1로 3번 나누면 돼. 3번 나누면 나머지가 0, 0, 5, 그 다음에 여기 1. 최고차항 내가 안 썼어. 원래 A라 쓰는데 뭐 여기 1이니까 당연히 1 아니야. 그럼 여기 B가 5고 여기 0, 여기 0. 바로 바로 풀리네. 그러니까 PX는 얘가 되는 거고 여기다 21 대입하면 20의 3승, 5 곱하기 20의 제곱. 묶어가지고 계산하면 만 나오네. 일단 20번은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는데 이거의 한 근이 이거네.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 AB가 뭐래? 실수지. AB가 실수면 무슨 개념을 쓸 수 있어? 켤레근 개념을 쓸 수 있지. 그래서 이제 두 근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두 근하고 구해서 A 값 구하고 두 근 구해서 B 값 구한 거야. 여기까지 됐지. 자, 그럼 A 더하기 B가 5가 되는 거고 A 빼기 B가 마이너스 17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5하고 마이너스 17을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세우면 뭐 이건 세울 줄 알지? 여러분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21번. 자, px 다항식 주어졌고 최고차항 계수가 1 주어졌고 3차 다항식 qx 주어졌는데 모든 실수 x 항등식이란 소리지. 자, 그때 이걸 만족한대. 그럼 여기에서 항등식이니까 일단은 나는 뭘 모르냐면 qx는 알아. 3차 다항식이라는 거. Px는 몰라. 그러니까 px가 모르니까 이 부분 0 만든 x값을 대입해. 그럼 q1의 제곱, q2의 제곱이 0이야. 또 마이너스 1 되면 0 되지? q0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q1의 제곱 0이야. 고로 어떤 실수의 제곱의 합이 0이 되면 각각 다 0 돼야 돼. 그래서 q0, q1, q2가 모두 다 0 돼야 돼. 그러면 이제 qx가 결정됐지. 세 근이 주어진 거랑 똑같은 거지. 그래서 이제 그걸 다시 또 대입했어. 대입했더니 x의 px 플러스 1은 여기다가 이제 x 플러스 1 대입해서 전체 제곱 이렇게 되고 x 플러스 2 대입해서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제 여기 x 플러스 1, x 플러스 1 곱하기 x, x 플러스 곱하기 x로 묶어낸 거야. 제곱 잊지 말고. 그럼 남는 게 이거랑 이거 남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 하나 없앤 거죠, 이렇게. 그럼 px가 구해지지. 뒤에 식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그럼 결론은 이제 뭐냐면 px를 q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 구하는 거니까 qx 플러스 1이라는 것이 얘지. 요 식에다가 x 플러스 1 집어넣은 거. 요거고, 몫은 그냥 gx라는 거야, 내가. 그럼 이제 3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2차 이하인데, 아, 여기 써놨구나. 이제 3차로 나누니까 2차 이하인데 중요한 건 이게 무슨 식이라고? 항등식이라고. 그럼 봐. 여기 x, x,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 있지. 맞잖아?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x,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 있지, 이렇게. 그러면 요 rx에도 반드시 있어야 돼. 이게 항등식이기 때문에. 이걸 명심해야 돼. 그래서 이렇게 x, x 플러스 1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미지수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 이렇게 놓고 풀면 안 되지. 그렇게 푸는 문제 거의 없다고 보면 돼. 알겠지? 그럼 봐, 이제. 그래서 이제 요 rx를 놨지. 그럼 없애면 돼, 이거 이렇게. 항등식이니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식이 나올 거고, a는 어떻게 구해? 양변에 얘는 1 대입하면 되지. 1 대입하면 7이고 a는 7. 그럼 rx는 7x x 플러스 1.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r의 이 값은 2 대입하니까 해야지. 42. 오케이, 끝났지. 됐지? 그 학교 답지에는 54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저기 학원 그 답지에는 42야. 내가 풀 때는. 혹시 이상 있으면 얘기하세요.